짱구 원장 선생님 성대모사는 내가 다른 사람들 하는 걸 잘 못 들어요. 왜냐면 내게 압도적으로 맛있어가지고. 어. 짱구 원장님 성대모사 할 때 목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목소리는 나중 일이야. 나중 일. 목소리 나중 일이고 마인드셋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짱구가 있잖아. 짱구. 짱구가 어때요? 막 악동에 말 너무 안 듣고 얘 막 그런 속 썩이는 사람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머릿속에 한 명씩은 있잖아. 살면서 그 사람을 떠올려. 미간에 주름 생기잖아. 그죠? 거기에 톤을 베이스로 깔고 거기에 목소리를 얹는 거예요. 목소리는 그럼 어떻게 얹는 거예요? 물어보는데 그거는 하품하면 돼요. 하품. 쉽지?
아,
살짝 묻어 있잖아. 짱구 원장님이 지금 어딘가에 살짝 들었잖아. 그거를 이제 말투 위에 얹는 거예요. 해가지고.
아, 여기 있잖아.
지금 여기 있잖아. 그 하품. 걔를 그 답답한 말투 위에다가 뿌리면 이제 그 말투 위에 그게 이렇게 살살살 묻어나와요. 그래서
아, 여기 정지, 정지, 정지해서 여기서 어, 짱구 이 녀석.
근데 이렇게만 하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끝난 게 아니야. 나의 꿀팁 가요. 끄듬 처리가 제일 중요한 거야. 끄듬 처리. 물결이라고 생각하세요. 물결. 파도 넘실넘실. 그래서 이렇게 붕붕 해서 그냥
안녕하세요. 짱구 원장 선생님이에요.
안 비슷하잖아.
안녕하세요. 짱구 원장 선생님이에요.
여기에 이제 짱구가 날 뭐라고 불렀어요? 두목님이라고 부르잖아요. 두목님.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해명을 마지막에 딱 해주는 거예요.
아, 난 두목님이 아니라 원장님이에요.
맛있잖아. 음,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해먹어봐요.